안녕하세요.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 오늘 제가 산골 농장에 와서 각종 나무 묘목에 방제로 하였습니다. 아, 제가요 보여드릴 영상은 대석자두인데요. 아, 지금 오늘 유월 십일일 현재 아, 대석자두의 크기입니다. 아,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가뭄이 심해가지고 별로 크지는 않는데 깨끗합니다. 아, 방제를 잘 했더니 깨끗하긴 깨끗합니다. 이제는 방제를 마치고요. 이제 수확할 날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올해는 너무 가물어 가지고요. 자두가 제가 솎음을 해주었는데도 음, 아직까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아, 올해는 모든 과일이 좀 성장 속도가 아무래도 음, 늦은 것 같습니다. 가뭄이 심각해 가지고요. 깨끗합니다. 대석자두. 아, 근데 과가 좀 많이 작습니다. 제가 요곳은 요쪽에는 옆에 저수지가 있어도 바빠가지고 음, 관수 작업을 해주지 못합니다. 제가 단감 농장에 워낙 바쁘다 보니 이 산골 농장에는 관수를 해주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대석자두가 깨끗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비가 한 두세 번 정도 더 와주면 조금 커지겠지요, 과가. 어쨌든 자두는 깨끗합니다, 현재. 에, 자두를 제가 올게 보자. 몇 번 방제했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방제하였습니다. 아, 꽃 피기 전에 한 번 하고요. 아, 꽃 피고 나서 꽃 피기 전에 두 번을 했는가 그렇고 꽃 피고 나서 두 번 방제를 했습니다. 아, 자두는 깨끗합니다. 대석자두. 음, 보면은 열기는 엄청 열었는데 제가 솎아주기는 많이 솎아줬습니다. 솎음을 해줬는데요. 아, 자두는 아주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깨끗한데요. 이제 과만 어느 정도 조금 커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작으면은 아, 상품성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아, 컸으면 좋겠습니다. 깨끗합니다. 대석자두가 참 이쁩니다. 깨끗한데요. 이 대석자두는 유월 한 이십오일경 부터 삼십 일 사이에 수확하는 품종입니다. 깨끗하게 뭐 벌레 하나 먹은 거 없이 깨끗합니다. 요까지는 이런 거는 새가 앉아가지고 부러뜨린데요. 실로 챙챙 해줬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시급하고 갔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새는 별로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실 군데군데 실을 챙챙 다 해주었습니다. 대석자두 깨끗하게 잘 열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깨끗하게 해가지고 올해는 농사는 그저 그만으로 잘 지어졌는데요. 단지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과가 조금 자라서 이제 그게 흠인데, 에, 농사는 깨끗하게 잘 되었습니다. 에, 대석자두가 많이 열었습니다. 이상으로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